자, 얘는 곱셈 공식의 변형을 일부러 내가 설명 안 한 거야. 그냥 이거 제곱해버려. X제곱, y제곱, z제곱 더하기 2배 xy, yz 더하기 zx는 25 이렇게 되고요. 얘는 10, 따라서 얘는 6이 되겠죠? 그렇게 풀면 되지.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얘도 그냥 제곱해버릴게. A제곱, B제곱, 4C제곱 더하기 2배 가로하고 AB, AB, 2BC 더하기 2CA가 121 이렇게 되고 얘가 32. 따라서 이거는 64. 그럼 문제에서 원하는 이 값은 뭐가 된다? 121에서 64를 빼니까 계산해보세요. 뭐가 되나? 50, 갑자기 빼기가 안 되니? 5, 5, 55, 57, 57, 57 되겠죠? 57. 자, 84번 한번 볼까요? 84번은 이거는 이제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여기서는 요 방식 써보자. 이걸 제곱을 하잖아요. 제곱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2ab, bc, ca는 64가 나오고 얘는 46이에요. 46이니까 18이 되고 얘는 9가 돼. 이렇게 되네. 자, ab 더하기 bc 더하기 ca가 9인 거 알겠어요? 자, 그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이거 좀 지우자. 자리가 없네. 자, 이제 얘를 전개를 해보시면요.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2ab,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2bc, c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2ca. 얘를 두 개 다 더해주면 a제곱, b제곱, c제곱은 두 개씩이고 빼기 2 ab, bc, ca 이렇게 나오네요. 집어넣어. 여기다 46 넣고 여기다가 9 넣고 계산하면 되겠네요.